오늘 말씀의 주제는 전체적으로 크게 보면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삶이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이 제자들을 바로 현장으로 투입하고 계시느냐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 전의 말씀이 무엇이었느냐? 추수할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걸 다 걷어들일 만한 일꾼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로 현장으로 투입하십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제가 더 성장하여서 주님 앞에 더 늠름하게 그렇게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훈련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훈련은 어디에서 되어진다는 거예요? 현장에서 되어지는 거예요. 자, 어딜 밝혀야 돼요? 등잔 밑을 밝혀야 돼요. 왜냐? 자, 오늘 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보내시는데 먼저 어디를 먼저 가래요? 이스라엘의 집, 자, 잃어버린 양에게로 먼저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자, 일단 네가 네 생활권 가운데서 가장 가깝게 만나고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관심을 가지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전도해야지, 선교해야지 막 결단하는 가운데 등잔 밑이 어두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두워져서 내가 관심 갖지 못하는 가운데 구원받지 못하는 영혼들이 내 삶 가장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내 남편일 수도 있고요. 그게 내 아내일 수도 있어요. 정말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여러분, 이왕이면 혼자 나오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데리고 나오기 위해서 여러분 투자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도와 선교의 동기는 첫 번째는 사랑이지만 두 번째가 뭐냐면 빚진 자의 마음이에요. 네가 먼저 은혜를 받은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해도 되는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사랑을, 그 복음을, 그 은혜를 먼저 입은 자로서 그 빚을 갚아야 할 뭐가 있는 자다? 책임이 있는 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하여 치르신 그 희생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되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 조금 더 분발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노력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기뻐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